니가에라 우승 매치업 레버쿠젠과 바이에른 뮌헨 승점 6점이 걸린 경기에서 과연 누가 얻게 될까요? 최근 10경기 맞대결을 살펴보면 홈팀 기준 레버쿠젠이 3승 3무 4패를 기록하며 팽팽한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레버쿠젠은 21라운드 기준으로 최근 볼프스부르크전을 포함해 클린시트를 단 4번 기록하며 경기당 실점률이 다소 높은 편이나 하지만 경기당 득점률이 2.64로 실점보다 더 많은 득점을 기록하며 결국 승점을 잘 방어하고 있습니다. 레버쿠젠이 최근 허용한 위기와 실점 패턴을 보면 주로 측면에서 시작된 공격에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 측면에서 수비 대처가 매끄럽지 못해 실점하거나 측면에서부터 이어진 세트피스 상황에서 위기를 맞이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었습니다. 반면 바이에른 뮌헨은 레버쿠젠의 측면 불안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팀으로 특히 중앙과 측면을 가리지 않고 공격을 풀어갈 수 있는 무시알라 선수와 함께 세트피스와 크로스 상황에서 해리케인의 컨디션에 따라 뮌헨이 경기를 쉽게 풀어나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뮌헨은 전반보다 후반에 실점률이 높은 팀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레버쿠젠이 전반을 1실점 이하로 잘 버텨내고 후반전에 득점 기회를 살릴 경우 골이 몰려나오는 난타전으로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도 있음을 예상합니다.